시작.
응.
중간부터요?
응.
여기는
여기, 거기. 그 위로 올라오면 안 돼. 네. 반대쪽.
됐어요?
저기.
다 됐어?
아직, 아직. 자, 한 번 더.
어. 여기 받치고 한 번 더.
응.
자, 반대쪽.
반대쪽.
응, 응. 어때?
응.
됐어? 중간에? 중간?
응.
됐어요?
네.
이쪽으로 너무 붙었는데?
반대쪽.
됐어요? 어때?
응, 됐어. 이제 치면 돼요.
어딜 쳐?
네, 내가 치면 돼.
오케이. 나 저쪽으로 간다.
이쪽도 한 번 더.
어? 이게?
자, 위로 안 튀어나오게. 그렇지.
됐어.
됐어, 됐어.
어, 됐어?
네, 그 정도면 됐어. 이제 치면 돼.
오케이. 여기 이렇게 잘, 여기 이렇게 밟고,
살짝 밟고, 거기는 힘든 거 아니고, 저 쳐봐.
여기?
저 쳐봐. 그치? 자, 가운데. 빵, 빵, 빵. 천천히 빵, 천천히 빵. 그래.
이제 얼마 안 남았어. 한 100번만 치면 돼, 100번. 자, 90번, 80번, 자, 70번, 자, 50번, 자, 10번. 오라이.
아!
끝.
나 이제 아까보다 더 여보 다시 봐, 찍어봐. 나 아까보다 더 잘할 수 있어. 이제 봤어. 이렇게 이렇게 하고요. 봐봐.
오라이, 끝.
끝.
응.
오케이. 됐어. 근데 이거 이렇게 하는 게 좀 다르지?
응.
어? 이렇게. 자, 찍어봐요. 자, 조심해. 간다. 오케이.
끝. 응.
끝. 예.
훨씬 나아졌네.
오케이. 지나갑니다.
응.
여보, 이렇게 올라가지 말고 하라는 거지, 이렇게.
응. 응. 나무치면, 밑에 찍히면 안 되고.
미안. 하다가. 할게요.
예.
더요?
예.
더요?
더, 좀 더, 응.
더? 어때요?
더. 망치질 속도를 더 낮추고, 속도를 낮춰야 힘이 나지.
응.
빨리 하려면 힘이 안 나잖아.
여기까지?
해머가 충분히 들어갈 정도 공간을 확보해야 돼. 그 다음 해머로 쳐야 되니까.
힘 빠졌어.
그 이제 해머 넣어봐봐. 해머. 해머 어땠어? 응. 위에 치면 안 된다니까. 밑에 쳐야 돼, 밑에. 안 되잖아. 충분히 안 되잖아. 더 쳐서 넣어야 되는 거야. 네, 안 되는 거야. 더 해야 돼.
네.
아니, 들어봐봐, 내가. 네, 시경 보여줄게.
네.
위로 넘어가면 안 되고, 이렇게 해가지고. 해머가 충분히 공간이 되면, 이렇게 해가지고.